말보다 행동을 봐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. 말은 감출 수 있지만 행동은 숨기지 못합니다. 그래서 사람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입니다. 첫 번째, 진심은 말보다 행동에서 드러납니다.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행동이 다르면 신뢰는 생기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반복되는 행동이 그 사람의 진짜 성향입니다. 한 번의 말보다 일상의 습관이 사람의 본 모습을 보여줍니다. 세 번째, 말은 포장할 수 있지만 행동은 무의식이 담깁니다. 무심코 나온 행동이야말로 그 사람의 내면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. 네 번째, 위기 상황에서의 행동이 진짜를 보여줍니다. 말은 준비할 수 있지만 순간의 행동은 훈련되지 않은 본성을 드러냅니다. 다섯 번째, 믿음은 말이 아니라 행동의 일관성에서 생깁니다. 말보다 행동이 먼저 따라줄 때 비로소 관계는 깊어집니다. 사람을 제대로 알고 싶다면 말이 아니라 반복되는 행동